알았어, 알았어. 어이, 맛있겠다. 맛있겠어. 어이구, 그래.
아름이는 계속 먹네요.
그러네요.
알았어, 알았어.
한참 먹을 때예요.
맞아요.
먹어야지 저 때는 쑥쑥 크거든요.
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
어? 이건 뭔가요?
여기 이제 애들 그 자일리톨 들어있는, 원래 이게 밥 먹고 먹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얘가 발견해가지고 맛있어서 달라고 해요. 한두 개만 먹고 시작.
진짜로 자일리톨을 먹네요?
역시 핀란드는 이게 자일리톨 먹는 게 생활화가 되어 있네요.
다 됐다. 두 개면 돼. 어휴.
왜?
<laughs> 아름이라가 밥 먹으려고 아주 난리 났어.
엎질렀지, 엎질렀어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름이, 우리 밥 먹어야 돼. 이따 밥 먹어야 돼. 이거 좀 이따 먹자. 알아, 아름이야. 좀 이따 먹자. 좀 이따 먹자. 거기 다시 넣자. 아름이, 저, <laughs> 아름이!
근데 저게 또 놀이잖아요.
좀 도와줘.
저 또 주워 담는 게 소근육 발달에
엄마 좀 도와줘. 여기 같이 넣자. 다시 넣자. 여기 넣어줘라.
네.
좋고.
봐봐.
예.
봐봐.
저게
하나,
둘.
따루 씨가 잘 가르치네.
둘, 셋.
그러네요.
저렇게 놀이처럼 하는 게 제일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
넷. 다시 넣어줘. 거기 넣어줘. 그렇지. 어이구, 착하다, 착해. 어이, 잘했어. 어이구, 잘했어. 어이, 일어나, 일어나. 같이 넣자. 어이. 그렇지. 아이고, 잘했어. 아름이! 안 돼! 안 돼! 아, 난리 났다.
뭐해?
여기 봐봐.
다 흘렸나?
여기 지금 헤라 하까라이넨 전부 다 여기 퍼졌어. 아름이.
내가 주워줘?
안 되잖아.
요리하다가 와서도 내가 치워줄까?
안 돼, 안 돼, 안 돼.
하, 너무 자상하다, 명수 씨가.
주면 안 돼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아, <laughs> 몇 개야? 입안에 몇 개야 지금? 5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아마 이렇게 보여줬어, 저한테. 아, 엄마 봐봐. 아름이, 보자. 아, 몇 개 있어, 입안에? 어? 입안에 몇 개 있나? 어? 엄청 많지? 한 5개 있는 것 같은데, 지금. 아, 휘! <laughs> 그래서 잡으면서 또 날렸어. 아이고야, 아, <laughs> 아이고.
정말 애 키우는 집은요, 정신이 없어요.
맞아요. 그게 정상이에요.
예, 예.